주말 내내 제가 문자 테러에 시달렸습니다. 한 만 통쯤 받은 것 같습니다. 특히 그 내용을 보면 정말로 사실은 웬만한 그 기가 센 사람이 아니면 정말 상처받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분은 휴대폰으로 일하나요? 그냥 꺼놓고 다른 일 하시면 되죠.
하신다고 그러시죠. 그죠?
그걸 왜 쳐다보면서 그렇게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죠? 왜 이 시간에 나한테 이렇게 문자가 몰리는가를 생각을 해보고 그 이유에 대해서 본인이 반성을 해봐야죠.
얼마나 섬찟한 일입니까? 학교에서 집단적으로 특정 학생을 왕따시키고 린치하는 그런 행위하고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너무 분하게만 하고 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은 제가 보기엔 자기 성찰이 좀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렇게 보세요.
네, 좀 조직적으로 문자 폭탄을 보내서 좀 괴롭혀서 이거 좀 못하게 압박을 넣자 뭐 이런 것은 굉장히 문제가 있다.
아하. 예.
특히 그 과정에서 뭐 욕설과 비하, 그 다음에 또 협박까지 이루어지는 것은 더 큰 뭐 명백하게 또 형사 범죄니까요.
아. 예.
특히 이제 여성 의원들한테 이제 성적 비하 이런 게 심한 경우가 있고요.
어.
또 가장 심각한 게 이제 우리 청년의원들한테도 왔는데 이 가족에 대해서 협박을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성적 비하. 예, 예. 가족에 대해서.